네, 안녕하십니까. 한국한의학연구원 한약자원연구센터의 최고야고요.
양성규입니다.
송준호입니다.
네, 본초탐사대 제십 회를 맞이했고요. 어, 오늘은 그래서 저희 센터 주변에 있는 약용식물을 좀 보고, 저쪽에 보면 저 산이 있는데요. 저기 이제 금성산이라고 하는 나주의 아주 유명한 산입니다. 저 산 꼭대기까지는 갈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가면서 약용식물을 좀 관찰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갑시다.
가시죠.
네. 자, 그러면 우리 양 박사님, 이 나무가 무슨 나무죠?
이 식물은 장미과의 산사나무라는 식물입니다. 여기 보시면 봄에 한 오월에서 유월쯤에 꽃이 하얗게 폈다가 지금 이렇게 열매가 익었어요. 열매는 빨간색으로 있고, 이 부분을 보시면 끝에 꽃받침이 달려 있어요. 빨간색 반점 같은 게 달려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산사에 대한 약효나 이런 설명은 우리 최고의 박사님께서 네, 해주시겠습니다.
네, 산사는 소화제 역할을 하는데, 특히 고기를 먹고 소화가 안 될 때 이 산사를 먹으면 소화가 잘 됩니다. 그래서 식후에 디저트 개념으로 이 열매를 말려가지고 많이들 먹죠.
그럼 다음 약용식물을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앞장서시오.
아, 네, 이 나무는 콩과의 자귀나무라고 합니다. 하나의 잎이 여러 개의 소엽으로 구성되어 있는 날개 모양의 우상복엽을 가지고 있고요. 여기 위에 보시면은 꽃이 이제 막 지고 있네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빨간 술 모양의 어, 떨어지는 이 꽃들이 이렇게 피게 됩니다. 그리고 이 꽃이 다 지고 난 다음에는 우리가 아는 콩, 콩꼬투리처럼 콩과 식물의 열매인 콩꼬투리가 열매로서 생기게 됩니다. 그럼 이 자귀나무는 그러면은 어떤 효능이 있을까요?
자귀나무가 이름이 자귀나무인 이유는 옛날 농기구 중에 자귀라는 농기구가 있습니다. 그 자귀를 만드는 데 쓰는 목재의 원료로 이 나무를 썼기 때문에 자귀나무라고 하고, 하고 있습니다.
어, 바로 밑에 또 콩과 식물이 있는데 아직 꽃은 없네요.
예.
근데 보시면은 콩과의 나무인 자귀나무하고 콩과 식물의 초본인 칡입니다. 이거 보시면 이제 역시 하나, 둘, 세 개의 삼출 복엽으로 이루어져 있고, 어, 줄기에 굉장히 털이 많네요. 근데 저는 이렇게 공원이나 이런 데 가서 칡즙을 되게 가끔 즐겨 먹거든요. 박사님이 또 <laughs> 칡도 굉장히 한약적으로 효능이 있는 식물이죠.
지금은 이제 칡뿌리를 갈근이라고 하죠. 갈근은 열을 떨어뜨려주는 작용이 있고, 특히 이 뒷목이 땡길 때 그걸 풀어주는 작용이 있는데, 그래서 고혈압 환자들한테 많이 쓰죠. 덩굴의 끝부분, 이걸 이제 갈용이라고도 하고요. 지금 말고 봄철에 막 눈 녹았을 때 새로 막 돋아난 칡의 새싹, 뇌 기능 활성화하는데 도움이 되는 약재로 사용합니다. 가면서 말씀드리자면 오늘 관찰하는 이런 식물들은 이런 무슨 특별한 장소에 가야 볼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아파트 화단에도 많이 심어져 있고, 또 주변 공원이나 길가에도 많이 있는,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식물들입니다. 네, 여기는 저희가 식물 연구를 위해서 약용식물을 조그맣게 심어가지고 관찰하는 곳인데요. 아파트 화단 같은 데에도 흔히 심는 식물 중에 이런 약모밀과 삼백초라는 식물이 있습니다. 약모밀의 특성을 누가 설명할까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네, 제가 하겠습니다. <laughs> 약모밀하고 이 삼백초가 두 개가 지금 같은 삼백초과에 속하는 식물이고요. 이 약모밀은 어성초라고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성초. 그래서 잎에서 그 물고기 썩는 냄새가 난다고 해서 어성초라고 하는데, 이 냄새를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제가.
어, 양 박사님 비염이 있는데 비염을 뚫고
아. <laughs> 비염이 있는데도 이 냄새가 아주 강하네요. 이 삼백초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꽃대가 길게 올라와서 어, 하얘지고 여기 포도 하얗게 되는데, 아,
아직은 하얗게 안 됐네.
네, 아직은 하얗게 안 됐고 이걸 쉽게 보, 보면서 말씀드리면 좋은데, 약용, 네.
다음번에 하얘지겠지. 네, 여러분들 여름철에 밖에 나와서 식물 관찰을 할 때 복장이 아주 중요합니다. 햇볕이 세니까 모자를 꼭 쓰시고요. 저처럼 이렇게 반팔 입는 것보다는 우리 송 박사님처럼 긴팔을 입는 게 모기나 이런 다른 벌레들이 물지 않게 도움이 됩니다. 좀 덥더라도 이왕이면 긴팔을 입는 게 좋아요. 저는 간지를 위해서 반팔을 입었죠. 자, 이 식물은 이제 도라지라는 식물인데요. 도라지는 어떤 식물일까요?
도라지는 어, 초롱꽃과에 속하는 식물이에요. 마치 꽃이 종 모양처럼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우리가 흔히 노래 부를 때 도라지 도라지 백도라지 할 때 도라지와 백도라지가 같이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한의학적으로는 어떻게 쓰일 수 있을까요?
도라지 뿌리를 이제 길경이라고 하는데요. 보통 민간에서는 이렇게 하얀색 꽃이 피는 도라지의 뿌리가 더 약으로 좋다고 하는데 꽃 색깔은 약효하고는 아무런 관계가 없고요. 길경은 약효가 목구멍 쪽으로 가는 약효가 있어요. 그래서 다른 약재의 약효를 목구멍으로 보내주죠. 그래서 목에 염증이 있을 때, 그러면 아까 저 어성초 같은 염증을 해소하는 약과 이 길경을 같이 배합해서 쓰면 목구멍의 염증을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되죠. 네, 지금까지 저희 한약자원연구센터 주변에 있는 약용식물 몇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지금 시기가 시기인 만큼 꽃핀 것이 몇 개 없어가지고 결국은 저 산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산까지 가려면 체력 보충도 해야 되고, 그래서 한, 한 이박 삼 일 정도 준비를 한 뒤에 출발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여러분도 이박 삼 일 뒤에 뵙겠습니다.